강원국의 지금 이 사람.
안녕하세요. 강원국입니다. 평소 시간만 나면 비행기 타고 여기저기 여행 다녔던 분들, 코로나로 발이 묶여서 무척 답답하실 텐데요. 도보여행가 김남희 작가도 그중 한 사람입니다. 이십여 년째 유목민처럼 세계 곳곳을 누벼온 그녀는 왜 도보여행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녀가 말하는 걷기의 매력은 무엇인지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남희 작가 만나보겠습니다. 김남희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근데 그 도보여행가로 항상 그 수식어가 붙더라고요.
네.
어, 원래 있던 말입니까? 도보여행가?
아니요. 저희가 알기로는 뭐 있는 말일 수도 있었겠지만 누구도 뭐 사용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느 날 그러니까 제 책을 냈던 여, 출판사에서 아마 홍보용 문구로 이렇게 썼거나 아니면은 그거를 소개해준 언론사에서 음. 이제 도보 여행가 이렇게 붙였던 것 같아요.
늘 걸어 다니세요?
아니요.
<laughs> 차, 차 안 타고?
그래서 저는 이 타이틀이 사실 전 이 타이틀이 좀 불편해요.
어, 아, 그러다 차 타는 거 걸리면 그,
네. 그래서 친구들이 맨날 놀려요. 저랑 같이 여행 갔다가 막, 막 트럭 얻어 타고 막 이랬더니, 아, 차 타기를 좋아하는 도보여행가라니 막 이런다든지, 도보여행가가 왜 이렇게 못 걷냐는 둥 뭐 이런 얘기들이 막 농담처럼 막 계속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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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좋아하는 타이틀은 아니에요.
그 가급적 걸을 수 있으면 걸으시나 보죠?
그런데. 네, 걷는 걸 좋아하고요, 기본적으로.
예, 예,
그리고 걸어서 하는 여행이 어, 다른 어떤 여행보다 여행이 주는 어떤 만남의 밀도 같은 게 어, 굉장히 단단하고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 그 걷기 자체도 이렇게 뭔가 그 매력이 있나요?
네. 어, 네. 저한테는 약간 걷기가, 음, 약간 명상 같기도 하고 치유하는 시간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스스로를 어루만지고 위로해주는 시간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런 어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왜 걷다 보면은 뭐 무슨 생각해 하고 물어보시는데 사실 온갖 잡생각들을 다 하잖아요.
음. 음. 음.
수많은 생각들이 들어왔다 나가고 들어왔다 나가고.
그렇죠. 걸으면 생각 자, 마, 많이 나죠.
네네. 정말 이거 빨리 끝내고 그다음에 점심 뭐 먹을까부터 시작해서 막 온갖 생각들이 들어오고 나가는데 그런 와중에 잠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텅 비워지는 어떤 순간들이 찾아오더라고요.
희한하게. 음, 음.
그래서 무의식 속에서 아무 생각 없이 네네 걷고 있는 어떤 순간들이랄까.
아. 멍 때린다고 그러죠. 음.
그리고 음 제가 의지를 가지고 제 몸을 움직여서 걸어서 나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이제 몇 시간씩 아주 장거리를 걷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제 의식과 상관없이 몸이 스스로 저를 밀고 나가는 어떤 어 경지.
아. 오. 거의 무아지경의 상태네.
네네네. <laughs> 그런
그러다 차가 와서 빵 받으면 <laughs>
아, 그, 안전한 길을 걷죠.
아, 예, 조심하셔야 돼요.
그럴 때는. 근데 어쨌든 그런 순간들이 있거든요. 아주 드물지만 그렇게 찾아오는 어떤 무아지경의 순간들 같은.
아, 난 그건 못 겪어봤네.
그러니까 마라톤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게 runner's high라는 어떤 순간이래잖아요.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근데 장거리를 아주 오래 걷다 보면은 그런 순간들이 이렇게 짧게 짧게 찾아오더라고요.
네. 우리 작가님은 최장 이렇게 걸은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한 번에?
저는 열네 시간이요.
열네 시간 그냥 한 번에.
하루에. 네.
아.
네. 그 킬리만자로 막 그 킬리만자로 산을 오를 때 밤 열두 시에 이제 산장에서 출발해서 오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산 정상에서 해돋이를 보고 내려오는데 보통은 이제 중간에서 멈춰서 거기서 쉬는데 음. 저는 그날 이상하게 제 다리에 마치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에르메스라는 전령이 있는데 발목 양쪽에 작은 날개가 달려 있거든요.
음. 아. 오.
마치 제 발목 양쪽에 작은 날개가 달린 것처럼 그냥 발이 계속 쑥쑥쑥쑥 나가는 거예요.
음. 음.
지쳤다는 느낌도 하나도 들지 않고.
음.
그래서 정말 그 열네 시간을 쉼없이 굉장히 행복하게 아주 가벼운 몸으로 걸었던 기억.
음. 이게 되게 갸-, 갸냘퍼 보이시는데 의외로 좀 강단이 있으신가 봐요.
가냘프지는 않고요. 어, 네, 체력은 생각보다 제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게 걸으셔서 몇 개국이나 가셨습니까?
네. 팔십오에서 구십 개 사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뭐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러면 뭐 거의 대부분의 나라를 가셨네.
음, 그렇지는 않고요. 지구상에 이백 개가 넘는 나라가 있더라고요.
그 기간으로 따지면 여행 그 계산해 보셨나요?
아니요, 안 해봤는데 제가 이천삼 년부터 시작했는데 길게는 한 번 나가면 일 년을 꼬박 있었고요.
해외에 있던 기간. 어.
짧게는 뭐 서너 달 이런 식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코로나 생기기 전까지는 일 년의 절반 이상은 계속 여행을 다니고 나머지 절반이나 절반 못 미치는 시간 동안 들어와서 책을 쓰고 뭐 이렇게 생활 패턴을 쭉 십수년간 해왔었거든요.
음.
네.
음. 야, 이거 부러워할 사람 많겠다. <laughs> 놀면서 돈 벌고.
아니, 그렇게 부러워하시는데 얼핏 들으면은 모든 일에 음지 없는 양지가 없는 것처럼, 그래서 저는 이 직업의 빛과 어둠에 대해서도 삼 박 사 일 동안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하기야 여행을 그냥 취미로 할 때는 좋지만 직업이 되면은 또 그 어둠이 있겠네.
네. 다르죠. 네. 네. <laughs>
예. 제일 처음으로 여행을 한 게 여덟 살 때라면서요.
네.
여덟 살 때 어떤 여행을 하신 거죠?
여덟 살 때 저, 제가 살던 집이 포항이었는데 저희 사촌, 그러니까 외삼촌의 집이 대구에 있었어요.
네.
그런데 저희 엄마가 그때도 참 남달랐다고 <laughs> 생각하는 게 포항의 기차역에서 기차를 딱 태우고 대구라는 안내방송이 나오면 내리라고.
<laughs>
그러면은 기차역에 사촌 언니 오빠가 마중 나와 있을 것이다.
어, 여덟 살이면 일 학년 때인가요? 예.
네, 네.
아, 엄마 참 대범하시네.
그래서 <laughs> 그쵸. 그래서 저 여덟 살 때 그 기차를 타고 처음 혼자 여행이란 걸 갔는데 그 아마 길지 않은 시간이었을 텐데 길어야 뭐 두어 시간이었을 텐데 그 시간 내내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게 창가에 이렇게 딱 붙어 앉아서 창밖의 풍경을 정신없이 막 홀린 듯이 바라보던 어린 날에 제가 이렇게 기억 속에 남아있거든요.
음. 음. 오. 거기서 대구를 지나쳐 버렸어야 얘기가 되는데.
<laughs> 그쵸.
<laughs>
그래서 제가 항상 제 여행의 아쉬운 점은 제가 겁이 많고 그래서 조심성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항상 어떤 일탈의 모험이 없는 거예요.
어. 아.
네. 거기서 전 너무 안전하게 대구역에 내렸고, 네.
대구에서 내, 대구 소리가 들렸어요. 아.
거기에 귀를 쫑긋, 눈은 창밖을 보고 있지만 대구에 내려야 한다는 강박이 딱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대구에 내린 거죠.
아, 아, 아. 아. 그러다가 이제 배낭여행을 구십삼 년에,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 배낭여행은 어디를 어떻게 가신 거예요?
네. 처음 했어요. 네. 아, 이거는 이제 제가 대학을 졸업하던 해였는데, 졸업은 했는데 뭘 해서 먹고 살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인생의 어떤 길로 가야 될지를 도무지 모르겠는 거예요.
네.
그런데 남들은 다 그냥 취업해서 음. 이렇게 살아가는 게 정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뭔가 다른 삶의 길도 있지 않나 싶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일 학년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아주 틈틈이 자주 하지는 않았고요.
음.
틈틈이 한 돈을 모으고 부모님 찬스를 써서 절반은 부모님께 돈을 받고 해서 육십칠 일간 혼자 유럽 배낭여행을 갔어요.
음.
그리고 그 여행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고요.
와, 그럼 유럽 몇 개국 간 거예요? 다 간 거예요, 유럽?
그때 아니에요. 한 십여 개국 갔을 것 같은데, 네.
서유럽, 동유럽? 음,
근데 뭐 그때는 정말 주마간산처럼 보는 여행이었지만 대신 저한테는 테마가 하나 있었는데 그러니까 원대한 야망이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유럽이 몇천 년에 걸쳐서 쌓아올린 문명의 흔적을 육십칠 일간 훑겠다. 그래서 박물관과 미술관을 중심으로 여행을 갔는데 그 여행에서 제가 느꼈던 거는 인생에 정답이 없다는 거, 인생에 수없이 많은 길이 있다는 거, 머리카락 수만큼이나.
아, 어, 중심으로. 어,
그걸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되게 규격화된 어떤 삶을 강요당하는 사회에 살고 있었는데 유럽이라는 곳에 갔는데 그다음에 대학교를 구경 갔는데 그 당시에 저희는 어떤 얼마나 경직된 사회였냐면은 염색을 한다든가 머리 염색을 한다든가 뭐 그쵸, 그쵸.
예, 음. 그 날라리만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옷차림도 대학생 차림 막 이런 게 있었고 그랬던 시절이었잖아.
예. 요즘같이 문신하면 그건 조폭이죠.
그쵸. 그러던 시절이었는데 대학 도서관에 딱 갔는데 도 앞에 잔디밭에도 도서관 안에도 엄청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의 머리색이 막 형광파랑 형광핑크에 피어싱에 문신이 막 엄청 많고 옷차림은 너무나 자유분방하고 한국식으로 그 당시에 말한다면 공부하는 담쌓았을 애들이 너무 열심히 <laughs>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편견 없이 대한다는 것부터 아. 시작해서 그 다음에 그 당시에는 저희 자기가 살아온 문화에서 언어 습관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너 몇 학번이야가 너무 자연스러운 그 어떤 물음이었거든요.
그렇죠. 어, 대학을 안, 안 다녔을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쵸.
예.
근데 그런 거를 처음 알게 된 거예요. 아, 학번을 묻는다는 거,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뭐 나이가 몇 살인지를 묻는다는 게 되게 무례한 걸 수도 있구나.
음, 음. 고향을 묻는 건 어때요?
그래서 <laughs> 고향, 저는 그때부터 그래서 굉장히 어떤, 예, 어떤, 왜냐하면 제가 지키고 싶은 어떤 거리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안 물어요? 음. 아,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런데 그게 한국에서는 침해당한다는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 유럽이라는 곳에 갔는데 아무도 저한테 그런 걸 안 묻는 거예요.
아, 예. 음, 음, 음,
여기서 너무 중요하던 것들이. 뭐 이런 거. 그다음에 길거리에서 밥을 버는 방법이 너무 다양한 거예요. 막 쌀 아래다가 막 되게 조그만하게 글씨를 새겨서 그걸 팔아서 돈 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냥 음악을 연주해 갖고 실력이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지도 않은데 그걸 또 즐겁게 듣고 돈을 주고 가는 사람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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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우린 길거리에서 음악 연주하면 그 당시만 해도 거지였죠.
그건 버- 벌어먹는다고 해서 빌어먹는다고 해요.
네네. 지금은 버스킹 뭐 이런 <laughs> 문화들이 생겼지만 그런 것부터 해서 삶의 길이 너무나 다양하다는 것, 어떤 사람의 삶을 함부로 음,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것, 이런 것들을 처음 되게 막 이렇게 번개 맞듯이 깨달은 거예요.
예, 예. 음. 아, 그럴 수 있겠네. 그때만 해도 그게 구십 년대 초반이면 정말 우리 갇혀 있을 때인데, 음, 그치.
네. 네. 굉장히 경직된 사회였잖아요.
세계에 그렇게 다르게 살아도 된, 되는구나. 그런데 눈을 뜨셨겠네.
네. 처음으로.
예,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런 건 없구나.
네. <laughs> 네.
아, 내, 내 맘대로 살아도 되겠구나.
정답이 없다는 거. 네. 네.
예.
되게 처음으로 그런 용기와 자신감을 얻은 거예요. 아, 내 맘대로 살아도 될 것 같아.
어.
라는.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그야말로 이제 도보 여행가로서 이제 본격적인 행보를 걷기 시작한 것은 어, 이천 년대라고 하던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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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당시에 직장에 다니고 있었는데 저희 직장이 일 년에 여름휴가 한 달을 줬어요. 한 달간, 네, <laughs> 꿈의 직장이었는데 한 달간 한 나라를 정해서 여행을 다녔었거든요.
좋은 직장이네. 음. 어.
그런데 제가 이제 세계 일주를 떠나야겠다.
예.
여행이라는 거를 질릴 때까지 한번 해봐야겠다.
예.
어, 그런 생각을 결심을 하고 나니까 그럼 세계 일주 떠나기 전에 내가 나고 자란 땅을 한번 내 발로 처음부터 끝까지 좀 길게 걸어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여름휴가 한 달 동안 국토종단을 한 거예요.
음. 예. 어디서 어디까지?
해남 땅끝마을에서부터 시작해서 음. 고성 통일전망대까지요.
며칠 동안? 한 달 동안?
어, 네, 한 달이요. 팔백 킬로미터 조금.
그렇게 한 달 거리가 되나?
네, 이렇게
한 삼 박 사 일이면 안 되나요?
차로 아니에요. <laughs> 저는 걸었잖아요.
<laughs> 아니, 열네 시간씩 걸면 대충, 어, 한 달 동안 천천히 가셨네.
그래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올라갔고. 네. 네. 어, 하루에 근데 팔백 킬로미터 좀 넘게니까 하루에 한 이십 몇 킬로 그 정도.
아, 그렇게 걸어야 한 달에 가요?
네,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그게 걷기 여행의 거의 출발점이네.
그게 이제 도보 여행의 맛을 들이는 어떤 처음이 된 거였죠.
음.
예.
어, 나는 그렇게 걸으면 다시는 걷기 싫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힘, 힘들잖아요.
그 힘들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걸어서 국토종단을 하는 사람이 드물었고요.
예. 예.
그리고 제가 그걸 하면서 목표로 세웠던 게 아, 내가 이게 걷는 것만 치중할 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
음.
그러니까 숙소가 아닌, 그러니까 여관이나 모텔이나 민박이 아닌 다양한 곳에서 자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꿈을 꾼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절에 가서 재워달라고 하고 교회에 가서도 하룻밤 재워달라고 해보고 동네 슈퍼에 가서 할머니 혼자 사는 할머니 집 <laughs> 노숙은 아니죠.
그, 그, 그 노숙 아닌가, 노숙.
집에서 잤어요. 지붕이 있는.
아, 부랑인.
그래서 혼자 사는 할머니 집 소개해달라 그러면 아 우리 마을에 과부 할머니 너무 많다고 막 소개해 주시고 그래서 할머니 집에 가서 할머니 인생 이야기 들으면서 자기도 하고 그래서
어. 어, 되게 좀 뻔뻔하신가 봐요.
아니요, 그렇지 않은데 그 당시에는 젊어서 되게 용기가 있었고
예. 아, 그건 또 여성으로서 장점도 있겠네.
어,
남자가 와서 재워달라고 하면 안 재워줄 건데.
네. 그래서 덜 공포스러워하면서 절 재워주시긴 하지만 또 제가 반면에 여성이기 때문에 마을회관에서 혼자 잤던 적이 있거든요.
무서워서. 음. 예.
그런데 문고리에 잠그는 게 없었어요.
본인이 좀, 음,
그래서 막 그 마을회관에 있던 의자를 막 방문 앞에 갖다 옮겨놓고 막 누가 침입하는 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의자가 뭐 밀리면서 그다음에 뭐 밤새 이렇게 손에 스위스 아미나이프를 우리가 흔히 맥가이버 칼이라고 불렀던 그걸 손에 꼭 쥐고 막 잔다든지 이런 어떤 공포의 밤을 지새는 여자라서 겪을 수밖에 없는 경험도 있죠.
음, 어, 어, 음, 어, 예. 어, 음, 그걸 사세고, 사서 고생이라고 그러죠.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돈 내고 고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직장 생활을 몇 년 하시다가 지금 그 국토종단, 팔 년 하고, 이제 이천일 년에 국토종단을 하셨네.
팔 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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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장 생활 중에. 그리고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제가 사표를 썼거든요.
종단하고 와서?
종단하고 이 년을 더 다녔죠. 일 년 반을 더 다니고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사표 쓰고 이천삼 년 일월 칠일에 인천에서 배 타고 중국으로 세계 일주 시작했거든요.
아, 더 다녔구나. 아, 네. 그럼 세계 일주 전에 국토종단이 한 달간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도 있을 텐데 하나만 좀 소개해 주실 거 없나요?
네. 네. 아. 뭐 다른 것보다 사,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정말 인생의 이야기를 들었던 점들도 굉장히 좋았지만 지금 선명하게 <laughs> 떠오르는 거는 사실 너무 아무것도 아닌 건데 어느 날 제가 길 가다가 걷다가 지렁이를 밟아 죽였어요.
네. 네. 음.
그런데 그게 이제 그날 뭐 날 그쵸.
여간해서 잘 안 죽는데 <laughs> 그거를.
날도 궂었고 아마 좀 지쳐있고 외롭기도 했었겠죠? 근데 지렁이를 밟아 죽인 순간 갑자기 서름이 북받쳐 오르면서 앉아서 막 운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잘못 밟은 거예요. 일부러 밟아 죽인 거예요.
잘못 밟은 거죠. 바, 잘못 밟았는데 왜냐하면 지렁이가 도로가로 나와서 비가 온 후니까 이제 기어가다가 저한테 밟혀 죽은 거예요.
예. 예. 음. 음. 예. 밟혔는데.
그런데 그때 감정이입을 너무 과도하게 한 거죠.
예. 어, 지렁이에. 예.
어, 그러니까 저 숲에 있을 것이지 나무 밑에 있을 것이지 바깥으로 나와서 세상을 보겠다고 나왔다가 밟혀 죽은 저 지렁이가 마치 저인 것만 같고.
음. 어. 아, 좀 약간 닮은 데가 있네. 그 직장 생활 열심히 하시지. 거기서 왜 기어 나와서 <laughs> 이 고생하고 있나.
그쵸. 네, 네. 기어 나와서 왜 이렇게, 어, 그쵸. 딱 그거였던 거죠. 그래서 막 주저앉아서 엉엉 울었던 제 모습이 막 생각나네요.
음. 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요.
네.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전 이제 세계 일주를 떠나려고 사표를 늘 이렇게 품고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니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지 왜 굳이 직장 떠나서 세계 일주 떠나려는 거야 막 이런 어떤 불안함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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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불안감이 있었을 거예요.
네, 그런 게 막 밀려들어서 그날은 되게 서럽게 혼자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닌데 음.
음.
길바닥에 주저앉아서 울었던 거죠.
음. 그러고 이제 본격적으로 세계 일주에 떠나셨군요.
네, 네.
이천삼 년?
네, 일월이요.
예.
일월 칠일.
몇 살 때죠?
서른네 살이 되던 해였어요.
예.
우리 나이로.
그러면 계획은 어디 어떻게 가려고 그랬어요? 세계 일주라는 게 어디에서 출발해서 어떻게 가려?
아, 보통은 이제 유럽이나 뭐 이런 곳에서 많이 출발하는데 저는 제가 아시안이기 때문에 아시아를 먼저 보고 싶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배를 타고 인천에서 배를 타고 중국의 청도로 들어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중국을 남하해서 여행을 하면서 어, 라오스 뭐 그다음에 어, 태국 이런 식으로 육로로 국경을 넘을 수 있는 곳들은 다 육로로 넘었고요.
네. 네. 그리고 아시아를 거쳐서 그 다음에요.
네. 인도, 파키스탄, 네팔 이쪽에 일 년 넘게 있기도 했었고
어. 그럼 거기를 지나서 거기서 끝냈어요?
아니요.
네.
근데 이게 중간중간 한국을 들어오게 됐어요.
아, 들어왔구나.
네. 그래서 칠 개월 여행, 예를 들면 제가 캄보디아에 여행하고 있는데, 어, 아주 친하게 지냈던 선배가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아.
그래서 갑자기 귀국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아. 아. 그 잠깐 잠깐 한국에 돌아오는 거 포함해서 전체 기간은 얼마나?
네. 그걸 모르겠어요.
아.
아직까지 하고 있으니까 그 삶을.
어, 지금 현재 진행형이구나.
네. 네. 네.
그러면 그때 세계 여행을 다 한 건 아니네. <laughs> 세계 일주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네.
아니죠. 아직도 하고 있는 셈인.
예.
네. 그 세계 일주의 완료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떠났을, 음, 그래도 그때 떠날 때 뭔가 이렇게 돈을 들고 떠났을 거 아니에요.
저한테는. 어, 네. 전 재산, 전 재산 삼천만 원.
맨손으로 떠나진 않았을 거예요. 삼천만 원.
네, 전 재산이었어요.
아니, 직장 생활을 그렇게 팔 년, 구 년 했는데.
아니에요. 이 년 해서 벌은 돈으로 학비를 모아서 유학을 갔었고, 그 다음에 다시 들어와서 육 년간 직장 생활을 했는데, 그때는 또 이제 돈 벌어서 여, 그 여름 휴가 가고 한 달간, 그 다음에 뭐 산에 들에 굉장히 열심히 다니던 때였거든요.
아, 예. 음,
그랬고, 그래서 방 뺀 돈 이천만 원에 적금 깬 돈 천만 원, 이게 전부였어요.
음,
삼천만 원.
아,
제가 아마 삼억이 있었다면 못 떠났을 것 같아요, 그때.
음.
근데 저는 삼천만 원밖에 없었기 때문에.
삼억 있으면 집을 사서 지금 잘 살고 계시겠지.
아니에요. 지금이 더 행복해요.
<laughs> 정착하셨겠지.
네.
<laughs> 아, 그래요?
지금 집이 없는 지금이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 이쯤 되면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 청취자분들이.
네.
어, 혼자 사시나? 가족은 없으신가?
네, 네. 혼자 살아요. 여행이 업이라서 반려동물도 못 키우죠.
아, 그렇겠네.
네.
그러니까 또 여행을 다니실 수 있죠.
네. 그래서 그 점이 이 직업의 또 빛과 그림자의 그림자에 해당하는 부분 같아요. 그러니까
빛일 수도 있는데 제 아내는 빛이라고 할 텐데 혼자 사는 게 얼마나 좋은데.
<laughs> 뭐 비친 점도 있는 반면에 또 어, 평생 어떤 이 직업에 딱 그림자를 두 가지 얘기해라 그러면 외로움과 경제적 불안함 두 가지를 얘기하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뭐 누군가가 이제 애인이 있던 시기들이 있죠. 그러면은 늘 기다려줄게, 기다릴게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그래서 관계의 어떤 영속성이라든가 지속성이 되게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았었고, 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고양이를 좋아하는데 고양이를 키울 엄두조차 전혀 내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된다든지, 또 프리랜서 여행가로 살기 때문에 다음 달 수입이 얼마가 될지 전혀 알 수 없다는 거.
음, 네, 음, 그렇죠.
네.
없을 수도 있죠.
네. 없을 때 많아요. 네. 그래서 그걸 평생 해온 거죠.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뭐 구십 개국 가까이 이렇게 가셨는데 아무데나 그냥 막 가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네.
나름대로 이렇게 어디 이렇게 정해서 갈 거 아니에요?
나름대로 엄선하죠. 네.
예, 그런 어떤 고르는 기준 같은 게 있습니까?
음, 네. 점점, 음, 이 기준을 정하게 되는 것 같은데, 어, 자연이 있고, 네, 자연을 사랑하는데 좀, 어, 극단의 자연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곳.
네. 자연이 좋은데. 음. 극한?
네. 어, <laughs> 그런 곳들을 좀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아주 춥거나 막 이런데요.
예를 들면, 네, 남미의 파타고니아 같은 곳이라든지, 어, 춥지만은 않은데 거기는 이제 인간의 어, 탐욕스러운 개발이 아직까지 발을 미치지 못한 곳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 춥겠네. 응. 음, 음,
그런 곳, 아이슬란드라든지 뭐 광대한 자연, 인간이 함부로 망가뜨리지 못한 어떤 자연이 있는 곳, 히말라야 이런 곳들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어,
티베트 같은 곳도 같은 곳도 그렇고 그다음에 어떤 삶의 방식이 좀 덜 훼손된 곳, 자본주의에 너무 많이 침식당하지 않은 곳들이 또 저를 되게 매료를 해요.
어,
그럼 예를 들면 몇 년 전에 코로나 직전에 다녀왔던 키르키스탄이나 타지키스탄 같은 곳이라든지 부탄이라든지 뭐 티베트라든지 뭐 이런 곳들도 되게 좋아하고 그런데 요즘은 점점 책을 읽다가 아, 여기 가야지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예. 네. 아, 요즘 좀 충동적으로 좀 <laughs> 가시는 편이에요.
네, 네, <laughs> 점점.
<laughs> 그 어디 보니까 부탄 남자들이 아름답다 이런 것도 쓰셨던데, 뭐, 뭐가 아름다운 거예요?
아, 네네. 아, <laughs> 사실 뭐 외형으로 따지자면 키도 작고 마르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적 기준에서 아름다운 기준은 아니에요.
음.
그런데 저에게 아름다움이란 어떤 거였냐면은 몸을 쓰는 아름다움이었어요. 몸을 쓸 줄 아는.
음.
저는 이제 음, 몸을 쓸 줄 아는 사람에게 되게 존경심을 갖고 있거든요. 몸을 써서 하는 일을.
음. 그러니까 손재주가 있고 막 이렇게 근육도 있어서 이게 힘도 있고.
손재주도 물론이고 네, 힘도 있고 예를 들어 자기 집을 자기가 짓고 고칠 줄 안다든가 아니면 농사를 네, 농사를 짓는다든가 그게 우리 삶의 어떤 원형이었잖아요.
예. 음. 음. 또 우리 아버지 때는 다 했던 것들이에요. 예, 예. 예, 예.
아주 오랫동안. 그런데 점점 도시화, 문명화, 산업화가 되면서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 것들이라서 저는 그런 어떤 원시성이라든가 어, 몸을 써서 무언가를 할 줄 아는 즐거움을 아는 사람에게 굉장히 매료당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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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부탄의 남자들에게는 아직까지 그게 있었어요.
음. 아, 우리도 저 공사장 가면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laughs> 네.
<laughs> 아니요, 절대 없는 거 아니에요. 예.
어, 그쵸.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 부탄에서는 아직 국민들의 국기, 놀이, 가장 큰 놀이가 활쏘기예요.
예. 아.
들판에서 활을 쏘고 놀아요.
예.
뭐 정말 뭐 자치기 같은 거를 막 하고 놀거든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예.
네. 아이도 그렇고 어른도 그렇고.
예.
근데 지금 뭐 물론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거기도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거. 그다음에 집을 고치는데 그걸 마치 놀이하듯이 지붕 위에 올라가서 막 지붕을 엮고 이런 걸 하는데 노래를 부르면서 정말 놀이하듯이 우리가 한 삼사십 년 전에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한다든지 뚝딱뚝딱 손으로 뭐든지 고치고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을 너무 아무렇지 않게 잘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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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어, 반했었고 이런 모습은 잃지 않고 부탄이 지켜줬으면 좋겠다 하는 면 중에 하나였고요.
음. 참, 이거 부탄 얘기 하나만 들어도 이렇게, 어, 하실 말씀이 많은데, 지금 구십 개 나라 이 얘기를 <laughs> 다 들으려면, 이게 지금, 아, 근데 시간이 벌써 다 돼버렸어요.
네. 구십 번 불러주시면은 <laughs> 네, 네.
그래서 내일 하루 더 좀 모시고 싶은데, 사실 그 지금 요즘 여행 잘 못 가시잖아요.
네.
근데 여행 작가신데 지금 여행을 안 가고 어떻게 살고 계신가, 저 사실 그게 더 궁금해요.
네. 네.
예. 그래서 내일 좀 한 분 더 모시고 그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도보 여행가 김남희 작가였습니다.